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 인사드립니다. 어, 잘 지내고 계신지요? 건강하신지요? 평안하신지요? 늘 묻고 싶은 마음, 늘 만나고 싶은 마음이 참 큰데 만나지 못하는 아쉬움이 참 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고 말씀을 나누는 것, 어, 이런 기회가 있음에도 감사를 드리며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와 말씀의 축복이 함께하고 여러분들에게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 하나님의 지켜주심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 광야에서 만난 성경 인물 열여섯 번째 느헤미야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느헤미야의 네 번째 이야기 구 장 삼십삼 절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구 장 삼십삼 절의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당한 모든 일에 주는 공의로우시니 우리는 악을 행하였사오나 주께서는 진실하게 행하셨음이니이다. 아멘. 어, 느헤미야라는 인물이 참 매력이 있고 참 대단한 사람이고 하나님의 일을 지혜롭게 감당하는 리더십 있는 사람입니다. 느헤미야라는 인물을 공부할수록 참으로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어, 결과물, 그리고 그가 하고자 하는 노력들, 또 기도의 내용들이 참 대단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오늘의 장면 또한 느헤미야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힘들고 어려운 이 가운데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중요한 하나님께 모든 것이 은혜임을 고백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오늘 함께 느헤미야 구 장의 말씀을 통해서 느헤미야가 어떻게 하나님에 대한 은혜의 고백이요, 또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읽었던 말씀이 바로 느헤미야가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살겠다라는 그 다짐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말씀대로 살겠다라고 다짐하고 말씀에 복귀하며 살겠다라고 다짐하며 이 구 장의 이야기가 시작이 되는데요. 혹여나 여러분들 성경의 이야기가 압축된 내용을 보고 싶으시면은 느헤미야 구 장 칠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시면은 어, 세상을 만드시고 아브라함을 세우고 모세가 출애굽하고 광야를 지나서 왕들이 세워지고 또 어떻게 범죄를 저질렀고 어떻게 또 돌아온지에 대한 이야기가 이 구 장 삼십삼 절까지 통해서 잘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오늘 말씀 구 장 삼십삼 절에 하나님의 그 말씀을 어, 다시 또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 구 장 칠 절부터 구 장 삼십일 절의 이야기의 결론은 뭐냐면은 우리 하나님이 은혜이자 긍휼의 하나님이시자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시며 사람을 사랑해 주셨고 인간이 타락해가며 무너져갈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선택했고, 그들이 출애굽에 가 있을 때도 하나님이 너희를 사랑하여 애굽에서 건져내어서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에 불러주셨고, 내가 너희를 이렇게 사랑하고 축복했는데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스라엘에 있는 백성들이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잠시 떠나가 있었지만, 내가 너희를 다시 사랑하여 내가 너를 다시 하나님의 나라로, 하나님의 땅으로 불러들인다라고 말씀하고 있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 내용이 삼십일 절까지 기록되어져 있고 오늘 삼십삼 절의 말씀이 다시 기록되어져 있는데, 다시 한번 제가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당한 모든 일의 주로 주는 공의로우시니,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지금 현실로는 포로로 끌려갔다 포로로 다시 돌아온 상황, 힘들고 어렵지만 이 느헤미야가 말씀을 다 돌아봤더니 하나님은 어땠다? 공의로우셨다. 사랑의 하나님이셨다. 은혜롭고 자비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귀하신 하나님이었는데 우리가 어떻게 했습니까? 악을 행하였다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악을 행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다 기록되어져 있죠? 진실하게 행하여 주셨다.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그래서 느헤미야는 자복하는 마음, 회개하는 마음으로 오늘 구 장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어, 오늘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구 장 일 절 이 절에 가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서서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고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신의 죄를 고백하면서 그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읽었던 말씀 속에서도 보면은 그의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나의 죄를 고백하고 있는 장면을 바라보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 내가 악을 행하였다라고 고백하는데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누가 죄를 저질렀습니까? 내가 저질렀습니까? 우리 조상들이 저질렀습니까? 보통 많은 성경에 보면 우리 조상들의 죄로 말미암아서라는 기록들이 많이 있는데요. 오늘 느헤미야는 우리가 죄를 악을 행하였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의 죄가 아니라 오늘 내가 살아가는 나의 죄로 말미암아서, 예전에 우리 조상들의 죄도 있었지만 나의 죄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께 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고 하나님께 은총 누리고 있다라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장면입니다. 저는 이 고백이 참으로 귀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예전에 조상들의 죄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벌을 받는다라고 생각해버리면 지금 나는 잘하고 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오늘 살아가고 있는 우리도 죄인임을 고백해야 되는 것입니다. 과거에 하나님이 축복을 내려주셨습니다. 그 축복이 과거에 끝나는 것이 아니지요. 오늘 또 나에게 하나님은 사랑으로 우리를 축복해 주고 있음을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죄를 자복합니다라는 고백은 이전부터 내려왔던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다시금 나에게 회복되어짐을, 다시금 오늘도 나에게 축복하고 있음을 연결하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의 하나님, 우리 조상의 하나님, 우리 할아버지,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이 오늘 나의 하나님이요. 예전에는 그들에게 벌을 내리셨던 하나님이 오늘도 나에게 벌을 내리지만 내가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서면은 하나님은 나를 축복해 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걸어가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를 서를 오늘 네 번째로 마무리하면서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것은 하나님께 우리가 은혜를 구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죄인이며 우리는 어찌 보면 자복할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고백해야 됩니다. 우리가 잘났어가 아니라 우리 역시 죄인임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품어주시고 우리를 축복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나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너의 죄를 자복하고 나의 앞에 나올 때 내가 은혜로 너를 안아주고 축복해 줄 것이야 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앞에 원하는 것, 하나님 앞에 은혜임을 고백하는 것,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겸손하게 내 자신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하나님 앞에 은혜임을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걸어나갈 때 하나님은 다시금 우리에게 큰 축복과 은혜와 하나님의 평강의 은혜를 내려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말씀 얼마나 큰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 것입니까? 오늘의 말씀 이렇습니다. 우리가 당한 모든 일에는 주는 공의로우시니 우리가 악을 행하였사오나 주께서 우리에게 진실하게 행하셨다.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오늘도 말씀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롭고 자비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고 지켜주시고 여러분을 안아서 하나님의 가장 선하고 아름다운 길에 함께하고 있음을 우리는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 은총이 오늘 말씀을 듣고 살아가는 강동 송파에 속한 우리 구역의 모든 권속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자비로우신 하나님의 은총이 우리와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역시 연약한 죄인임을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걸어가오니 하나님 우리를 잡아주시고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바로 세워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하나님 때문에 강건하여지고 믿음이 굳건하여지고 내 삶의 자리가 형통해지는 주님의 축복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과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 때문에 감사함을 삶을 살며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강동 송파에 속한 우리 모든 권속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오니 주여 축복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지켜주시고 축복하실 줄로 믿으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